잘 잤어 아침에? 응, 기지개 한번 해야지. 기지개 해야지. 요즘은 날씨가 추워서 우리 강아지 쌤이랑 같이 잠을 잡니다. 기지개 하고, 그렇지. 응. 근데 얘가 늦잠을 많이 자요. 일어나. 오빠랑 일 나가야지. 일어나. 일어나. 돼지야. 강아지 멍멍아 일어나. 일어나. 일 나가자. 싫어? 일어나. 늦잠만 자지 말고 일어나라고. 땅콩 먹으러 가자. 땅콩, 땅콩, 땅콩. 쌤이 땅콩 좋아하잖아. 땅콩. 화가 단단히 났네. 잘 잤냐? 일어났어? 아이고야. 새벽에 다 일어나고 말이야. 아이고, 누워. 여자잖아, 여자. 여잔데 뭐 이렇게 얼굴에 주름이 많어. 피부 미용, 화장품 다 발라줘야겠네. 응? 응. 발라당 누워가지고 이쁘다고. 우르릉 우르릉. 방바닥에 있으니까 따뜻하지. 응? 어? 밖에서 자, 자야 되는 집, 방, 오빠가 집 따로 만들어줬는데 춥다고 안 자고 맨날 방에 들어와 자겠다고. 응? 그 말이 돼? 새끼를 뵌 거야, 만 거야, 이거? 쌤이가. 새끼 뵀으면 빨리 새끼 낳아야 되는데. 얼마 전에 여기 손톱 빠져가지고 다쳤어요. 보이죠? 손톱 없잖아. 아, 울고 불고 막 살려달라고 해서 막 피 흘리고 한 십오 일 지나니까 다 낫네. 역시 강아지들은 발바닥 보여줄게요. 손톱 없죠? 오른쪽 손톱 빠졌다니까 다쳐서. 아유. 기지개. 치킨 먹으러 가자. 가자. 치킨 먹으러. 치킨. 치킨. 응, 말해. 말해. 어, 치킨 먹으러 가자고. 가, 나와. 치킨이 어딨어?
치킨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뼈다구까지 다 씹어 먹어요. 뼈다구까지. 다음에는 여기 노래방 기계 있으니까 노래 한번 부르고 춤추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